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진천 산골맛집 김선생이. 오늘은 또 암사동으로 그 백옥생 부회장님을 만나러 갑니다. 아, 만나는 길에 오늘은 여러분, 아, 행운이라는 게 도대체 무언가, 귀인이라는 게 뭔가, 행운과 귀인, 귀인을 얘기하는 그 과정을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
일 킬로미터 앞 금왕 꽃동네 아이씨 맹동산업단지 방면 오른쪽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우리가 행운이라는 게 뭐 하늘에서 뚝 떨어지거나 그러지는 않죠? 그리고 또 뭐 행운이라는 게 로또 당첨이나 뭐 이런 거 우리한테 그렇게 올 기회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잡아야 잡는 거지. 행운도 여러분 로또도 사야, 사야 행운이 왔다고, 당신 행운이 왔어요 그렇게 했는데 로또를 사야 그게 뭐 당첨이 되든지 말든지 하지, 사지 않으면 로또도 당첨 몰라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행운, 귀인, 귀인도 어디서 하늘에서 뚝 떨어지지 않아요 여러분.
미터 앞 금왕 꽃동네 아이씨 맹동산업단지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그죠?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그래서 오늘 자 한번 제가 또 고속도로를 또 타면서 한번 보여.
미터 앞 금왕 꽃동네 아이씨 맹동산업단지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자, 오늘 비가 오고 눈이 오고 있어요. 눈비가 오는데 밖이 지금 눈에 쌓여갖고 지금 이 산이 진짜 아름다워요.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금왕 꽃동네 아이씨 맹동산업단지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어우, 진짜 아름답거든요 여러분. 이쁘죠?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자, 오늘도 한번 저 고속도로를 또 한번 얘기해 볼까요? 자, 행운은 제가 그랬죠. 행운은 꽁돈이나 로또 당첨되는 게 아니고 여러분, 자, 이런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는 그, 그 행운은 우리가 노력에 비해서 쉽고 빠르게 얻을 수 있는 거, 그리고 목적지를 가는데 그 도착하는데 울퉁불퉁한 길을 가지 않고 고속도로로 가서 목적지에 빨리 도착하고 그러는 것도 행운인 것 같아요. 그죠? 행운은 아, 곱하면 곱할수록 더 커지는 게 행운인 것 같아요.
일 킬로미터 앞 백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더하기가 아니라 곱하기죠, 행운은. 근데 여러분, 자, 행운을 얻는 것도 우리는 타이밍인 것 같아요. 타이밍. 타이밍을, 타이밍을 잘 맞아야, 맞춰야 행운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 자, 여러분, 우리, 우리는 이제 나이가, <laughs> 제 유튜버의 가족들은 대부분 연세들이 있으시잖아요.
잠시 후 백 킬로미터 과속 단속
저도 그렇고, 이제 나이 먹을 만큼 먹었고, 우리는 지금까지 살, 어, 살면서 돈으로, 돈으로 건강으로 인해 아플 만큼 아팠고, 충분히 아팠고, 또 충분히 고통받을 만큼 받았고, 충분히 힘들 만큼 힘들었다고 생각해요. 사기 당할 만큼 <laughs> 당했고, 이제 우리 소통하는 가족들은 지금 제가 가고 있는 백옥생이라는 큰 배에 올라타실 기회가, 기회가 왔어요.
백어만선이 되기 전까지 안전하게 운행을, 운행할 길을 알고 있는 선장인 부회장님 있죠. 부회장님 손잡고 함께, 함께 가요, 여러분. 우리 살 길은 우리가 찾아야 한다고 생각해요. 지금 점점 경제도 어려워지고 우리는 행복하게, 우리는 융합해서 우리가 잘 살아가는 가족이 되면 어떨까요, 여러분? 어, 잘 살려면 돈의 흐름을 잘 알고 있는 경제인과 우리가 가족이 되어야 하는데 우리는 백옥생을 선택했거든요. 그리고 또 백옥생의 이상훈 부회장님을 가족으로 선택했어요. 그죠? 우리는 함께 가야 되겠죠? 가서 아, 이분과 함께 저는 정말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를, 기회도 잡을 줄 알아야 잡는 거예요. 자, 제가 왜 이렇게 할까?
이 킬로미터 앞 분기점에서 동서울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 제가 왜 여러분하고 이렇게 또 새로운 신패러다임으로 새로운 프로젝트에 옛날과 그대로 머물러 있지 않고 제가 업그레이드 되는 삶을 여러분과 함께 가려고 하는지 이제 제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첫 번째 오른쪽 도로입니다.
어, 저는 사람을 많이 인연으로 줬거든요. 근데 제, 저는 사람들이 왔을 때, 인연으로 왔을 때 바르게 들으려고 노력했고, 저도 바르게 말하려고, 상대를 바르게 대하려고 노력했고요. 그 마음을 읽고 어떻게 하면 바르게 도울 수 있을까? 그걸 늘 생각했어요. 그 사람이 말할 때 내가 말할 준비를 한 게 아니라 무조건 그 사람 말을 듣고 그 사람에게 바르게 도울 길이 뭔가, 바르게 돕는 게 무엇인가,
일 킬로미터 앞 분기점에서 동서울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런 걸 늘 생각했거든요, 여러분.
첫 번째 오른쪽 도로입니다.
그 사람들이 그 왜 안 될, 그러니까 안 된다, 안 된다 하는 사람은 그 곁에 항상 안 된다는 사람만 옆에 있어요. 근데 잘 된다, 잘 된다 하는 사람 옆에는 잘 될 사람만 옆에 오는 거거든요, 여러분. 저는, 아, 저는 제 아들을 스물한 살 때 놓았어요.
이백 미터 앞 분기점에서 동서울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자연의 아들로 놓았어요.
첫 번째 오른쪽 도로입니다.
그래서 스물한 살 때부터 그 아이는 혼자 잘 살아가고 있고, 저는 그 아이에게, 그 아이 대신 사회적인 아들들을, 자식들을 저는 가족으로, 아들로, 딸로 삼기로 했어요.
잠시 후 분기점에서 동서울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첫 번째 오른쪽 도로입니다.
갖기로 했어요. 사회적 가, 가족으로 갖기로 했는데, 어, 저는 그 아들들한테, 특히 제 아들, 제가 혈연으로 제가 낳은 아들이죠.
다음 안내까지 직진입니다.
그 아들에게 이런 말을 듣고 싶어요. 저는. 음, 내가 세상을 떠날 때 그 아이가 입에서 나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 아름다운 삶을 살다 간 여인인 나의 어머니를 존경합니다. 이런 말을 한번 들었으면 좋겠어요. 그 말이 다예요. 그리고 저희가 사회적 가족으로 아들로 딸로 같이 함께 간 자식들이 나는 사회적, 그러니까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삶을 살다간 여인인 나의 사회적 어머니, 어머니를 존경합니다. 라고 그러 들으면 가장 기쁘게 세상을 떠났다라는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여러분. 여러분, 저와 함께, 저와 함께, 아, 사람을 이롭게 하는 말. 제가 여러분들이 전부 경제적인, 경제적으로 여유가 생기고, 경제적으로, 어? 그 뭐라 그럴까, 힘들어하지 않는 삶을 산다면, 그거 보는 것만으로도 기쁘고, 저는 그때 맛있는 거 많이 사달라고 그럴 거예요. 그때, 여러분, 우리 백옥생이라는 큰 배, 큰 배, 성공한 배, 그 배가 더 세계로, 전 세계로 운항할 수 있도록 우리는 도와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 함께 도와서 함께 가요. 자, 여러분, 저는 이제 아침 일찍 백옥생으로 지금 가고요. 가서 또 여러분에게 어떤 비전을 또 드릴까 또 생각하고 가서 기대를 해요. 오늘은 또 어떤 거를 또, 아, 이 부회장님께서 또 어떤 거를 또 우리에게 기적을 또 낳아주실지 전 기대를 걸고 또 갑니다. 자, 우리 백옥생과 함께, 우리는 백옥생이 가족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제 저에게 내일, 아니죠. 제가 이게 언제, 어, 이, 어, 그렇죠. 제가 갔다 와서 바로 이걸 영상을 올릴 텐데, 일요일 날, 아, 저녁 때든, 어, 제가 이거를 저녁 때 올리든 올리면 그때부터 이제 제가 회원을 가입을 할 겁니다. 이제 회원 가입을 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천 원 후원 계좌를 해서 이제 산골 맛집은 그 후원으로, 예, 저희가 음식 장사를 하지 않고 돈을 받지 않고 여러분에게 밥을 제공하고 놀이터를 제공하고 여기 와서 힐링하고 가고 서로 소통하고 또 연구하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어, 마음이 힐링이 될까, 어떻게 하면 건강해질까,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될까, 이걸 연구하는 장소로 모이는 거예요, 여러분.
앞 졸음쉼터가 있습니다. 백 킬로미터 박스 옆 단속 졸음쉼터가 있습니다.
아셨죠? 자, 이제 제가 계좌번호랑, 예, 후원 계좌번호랑 올릴 거예요. 그러면 요 땡 하면은 들어오는 순서대로 가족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해서 번호를 드릴 거예요.
잠시 후 졸음쉼터가
아셨죠, 여러분?
미터 박스 옆
자, 후원 계좌 올려드릴게요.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감사합니다.
잠시 후 박스 옆.
또 봐요. 우리는 소통하는 가족입니다.